여러분이 의뢰한 사주 중에서 왼쪽에 마흔삼 세 남자, 오른쪽은 이십 세 여자. 왼쪽부터 계해년 병진월 정축일 무신시. 일단 궁금한 점 의뢰하신 선생님이 적어놓고 일 번.
어, 지금 회사 다니는데 잘 안 되나 봐요.
예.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가지고.
회사원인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예, 그래서 회사에서 언제까지 일을 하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잘 풀릴지.
예. 언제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가 있겠느냐. 그리고 앞으로 이 일이 잘 풀리겠느냐. 요거부터, 요거부터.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받는 이유가 상관격인데 식상이 몇 프로예요? 식상.
음,
삼십오, 사십오, 육십.
육십 퍼센트지.
네.
월 일은 무조건 다 합치면 오십 퍼센트니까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자, 식상이 육십 퍼센트면 과다다. 일단 직장 생활에게 가장 안 좋은 게 이거예요. 식상 과다는 관을 치기 때문에 관을 치기인데 이게 상관정관이 이렇게 돼 있는데 식상은 육십 퍼센트, 관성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오래 못 간다. 결국은 나오게. 이게 바뀌면 정관과 상관이 바뀌면 더 오래 붙어 있어요. 정관이 힘이 세면은 상관이 있어도, 근데 상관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정관이 이게 위치가 바뀌어야 되는데 나오게 된다. 언제 나오느냐?
사십오 세.
천간에는 정관이 오려면 뭐가 와야 돼? 임수가 와야 되지.
임수.
지지는 진토가 와도 그렇고 술토가 와도 그렇고 해수가 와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야? 항상 회사의 불만 스트레스가 날마다 증폭되는데 지금 최정점.
임수.
상관 정관, 천간은 천간끼리, 다음 때운에 또 상관 정관, 그 다음 때운도 상관 정관.
개수.
결국은 때려치고 나온다.
좌우충 대충 때려칠 수도 있겠네.
결국은 이 사람은 억지로 지금 있는 거예요. 왜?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상관생재, 상관생재, 이건 투잡이에요. 이 사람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부동산이나 경매 나와도 돈 엄청 벌어. 회사에 있어야 오백밖에 못 벌어, 한 달에. 나오면 일, 이천만 원은 벌 수 있어요. 연봉 어, 이, 삼, 이억, 삼억 벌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 근데 문제가 뭐야? 자신감이 없어, 이 사람이. 자신감이. 일간의 근이 없어.
음.
일간의 근이 하나도 없는 극신약이죠. 신약이야. 왜? 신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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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약. 다 신약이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 자기 이게 이제 사오미로 오면, 사오미로 오면 좋은데 사오미로 못 오니까 회사에 그냥 엮여 있는 거야. 불만이 있어도 지금 때려치질 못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정사일주다.
정미일주다. 벌써 나왔어. 그래서 일간의 근이 그 정도로 중요해요. 일간의 근이라는 게. 자신감이 없어 못 나오는 거예요. 너무 약하니까. 예. 안타까운 거지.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럴 때는 협업을 해요. 투잡을 하든지 누구 한 사람하고 협업을 하면은 기가 막힌 머리를 가지고 있다. 식상생재가 완전히 상관생재, 돈 냄새를 잘 맡는 사람이야. 예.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그럼 언제 나오느냐? 지금 사십삼 세지. 사십삼 세지. 예, 지는 작년에, 작년에도 굉장히 안 좋았어. 작년에 갑진년에 때려치운다는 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참은 거야. 여기까지 올라왔어. 해수 올 때보단 나은데 그래도 지금이 정해월이지. 지금이 정해월이야.
무자원.
또 환장하는 거야 지금.
<laughs> 해자요.
여기에 상관정관, 해자형의 상관정관에 지금 환장하는 거야.
내년에 때려치고.
때려치우자니 처자식이 있고 안 때려치우자니 스트레스 받고. 예. 어, 능력이 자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 근데 이 겁재는 희신이야. 이 사람한테 동업을 해도 되는 거야.
음,
월지가 식재관이면 비겁은 무조건 좋은 거야. 월지가 식재관인 사람은, 월지가 인성 비겁인 사람은 저게 이제 사기꾼이고. 그래서 나올 준비를 해라. 나올 준비를 해. 그럼 뭘 했느냐? 나와서. 나와서 뭘 했느냐? 고물상.
상관이니까. 관이
난 망한 거, 고물상, 당근마켓이라든가 허름한 거. 예. 경매, 부동산, 투자 무조건. 예. 땅이라든가. 이 사람은 기가 막힌 어, 큰 돈 벌 사람이야. 단 누가 도와줘야 돼. 한 사람이 좀 도와줘야 돼. 이 사람은. 예. 능력이 왜? 정축일주는 사업자 성향이 있어요. 정축은 개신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식신이고 이게 식신이고 이게 편재이기 때문에 식신편재, 식신편재 이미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정축일주야. 육십갑자 중에 은메달이에요. 이게 정축이 매력이야. 정축에. 예. 능력이 있으면서 일간이 너무 신약하니까. 예. 근데 뭐야? 내년하고 후년은 자신감이 조금 오죠. 내년 후년은. 예. 내년 후년. 예. 조금 나아지겠네. 내년 후년에 조금 나아지겠어. 또 궁금한 거.
음, 이 친구가 주식으로는 좀 잘했었는데 올해 뭐 레버리지인가?
예.
그거 하다가 좀 돈을 좀 잃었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좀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는데 또 해도 돼요?
또 해도 돼. 이 사람은 또 해도 돼. 왜? 그냥 요거 뭐 제 이게 이, 이 사람은 뭐 말려도 계속해. 예. 계속 할 사람이야. 왜? 뭐 잔머리가 이 능해, 능해. 예. 그 다음에 정관도 있지만 위에 편관이 있어가지고, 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투잡인데 주식 경매, 주식, 주식 코인으로 해서 부동산 오래된 거, 재건축 재개발이라든가 남 망한 거, 맹지라든가 그런 걸 잡아야 돼. 땅을 잡아야 된다. 나중에는 땅으로 돈이 된다. 그런데 인성이 없으니까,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이게 문제야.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다. 예, 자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주식을 무릎에 샀다가 어깨에 팔아야 되는데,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면 되는데 무릎은 잘 아는데 어깨를 몰라. 어깨가 언제인지. 어깨가 언제야?
중간 정도.
주식이 여기 올라갔다. 여기가 어깨인가 여기가 어깨인가. 여기서 주식을 샀어. 여기서 제일 쌀 때. 여기서 팔아야 돼. 여기서 팔아야 돼.
일 번.
이 번.
일 번.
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다.
예. 그 뒤에 빨간 거 눌러면 되겠다. 예, 빨간 거. 예. 무릎에서 팔아야 돼요? 어깨에서 팔아야 돼?
이 번.
어깨에서 팔아야지.
이 번.
이걸 모르는 사람이 주식을 하고 앉았어.
이 번.
이걸 알아야지 다 돈, 이걸 모르면 무조건 읽고 이걸 알면은 주식에서 잃을 이유가 없어요. 자, 일 번이라고 그러는 사람하고 이 번이라는 사람하고 완전히 한 사람은 닭대가리야. <laughs> 손을 한번 들어보는데 무릎, 무릎에서 팔아야 된다, 어깨에서 팔아야 된다. 둘 중에 한번 손을 들어봐요.
이 번.
손 안 들다가 손 모가지 잘린 사람이 있어. 자, 일 번에서 팔아야 된다.
이 번.
손 들어봐. 주식 팔 때 일 번. 이 번에서 팔아야 돼.
네, 어깨에서.
어차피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는
왜? 일 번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어. 이게 어깨인지는 아무도 몰라, 지구상에. 그래서 정상에서 살짝 십 퍼센트 내려왔을 때 이때 팔아야 돼. 이때. 이걸 손해라고 여기는 사람이 닭대가리예요. 이건 손해가 아니에요.
이익이지.
<laughs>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 내려면 안 사. 아무도 안 사. 십 퍼센트가 내려왔을 때 팔아. 이건 알 수 있어. 어디가 어깨인지. 살짝 내려올 때 탁 파는 거야. 근데 사람은 자꾸만 여기서, 여기 아니면 요 사이에서 팔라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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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그래서 다 개털되는 거야.
조금 있으면 올라가니까.
<laughs> 개털. 예. 난 백전백승이야. 내가 투자하는 거는 무조건 올라. 근데 안 해. 왜 안 하느냐? 이거 하다 보면은 한 번에 막 일억씩 몰빵하면은 상담이 안 보여. 이게. 상담이 보여? 그게. <laughs> 예. 그래서 아예 손을 안 대지. 예. 그래서 어깨에서 팔아라. 무릎에서 해서 어깨는 이 번이야. 요 원칙만 지키면 되고, 그 다음에 투자할 때 종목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몇 개 종목을 사야 가장 주식을 잘 사는 종목.
다섯 개 분산 투자.
세 개.
다섯 개.
몇 개를 사야 돼?
세 개.
몇 개 분산을 해야 돼?
세 개 내지 다섯 개 홀수로.
세 개를 해야 돼.
세 개를.
세 개를.
세 개를.
음,
첫 번에는 한 주씩 사야 돼. 딱 한 주씩. 그걸 워밍업을 해야 돼.
음.
워밍업. 그 다음에 이제 배팅에 들어가는 거야. 하나씩. 예. 그래서 이제 이 최소한 세 개. 예. 세 개 가지고 이제 배팅을 하면 돼. 또 궁금한 거.
마지막 건강운 한번 봐요.
건강 같은 경우는 일단 축도 진토하고 축진파가 돼요. 축진파가 돼. 그럼 어떻게 돼요? 무조건 위야. 위하고 피부. 위하고 피부. 피부병이 올 우려가 있다. 진축파. 왜? 조후가 월 일이 맞지 않고 이게 토가 되면, 만일에 축축이 되면 위암 성분이고 축진파가 되면 위염, 피부, 피부, 피부가 이제 안 좋아질 우려가 있다. 어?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건강은 괜찮고 화도 뿌리는 없으나 두 개 정도 괜찮고, 예. 금도 식상생재 받으니까 괜찮고, 목, 목 건강은 토가 강하기 때문에 토다목절, 목은 조심해야 된다. 간, 독한 술 먹지 말고, 어, 간. 그 다음에 에, 에, 간담 정도 독한 술 먹지 말고, 예. 뭐 다른 건 뭐 큰 어, 저기가 없고, 예. 이 사람은 여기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오십오부터 말년에 벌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이 사람 혼자 하면은 저기가 위기야. 왜? 신약사주는 이렇게 신약이 올 때 홀라당 날릴 수가 있어. 일간에 근이 없을 때 이건 격국용신이 와도 내가 아, 이게 관, 식상, 재를 내가 좌지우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위기야 오히려. 일간이 강할 때 정사나 정미가 되면 여기에 큰 돈을 버는데, 그래서 이분은 말년에 꼭 협업을 하면 좋다.
아,
신약은 신약이 올 때가 위기야. 잘못 배팅하면 큰일 나는 거야.
흙에 불이 꺼지구나.
예, 이걸 내가 컨트롤을 못 하는 거야. 예, 내 마음 나도 몰라가 되는 거야 이때는. 그래서 일간에 근이 없는 게 저럴 때, 이거는 신약에서 극신약 사이에요. 신약에서 극신약 사이. 왜? 인성도 없고 비겁의 뿌리도 없지. 그러니까 굉장히 신약한 거야. 이럴 때는 꼭 누구의 조언, 어디 투자할 때 누구의 조언을 좀 들어야 된다. 이 사람은. 예.
그 이분 저 결혼하셨어요?
네, 그 배우자 거 한번 불러드려도 될까요?
예, 배우자 한번 봐요.
어, 배우자가 엄청 튼튼한데?
병인년, 갑오월,
병인년, 병인년, 갑오월,
정해일,
정해일,
신축입니다.
신축시지야.
좋, 좋네, 좋네.
그나마나 좋으네. 왜? 여기는 화가 세 개야.
여기는 화가 지지에 없는데 여기는 건록격에 건록격에 인성도 있지. 인성 브레이크도 있고 천을귀인도 있지.
음.
천을귀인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예, 말년에 화극금 돈복도 있고. 예. 잘 만났네. 왜? 이 사람만 봐서는 배우자 보기 안 좋아. 진축파가. 여기는 해오 암합을 하고 조후가 잘 맞지. 이혼을 안 하면 이 사람 때문에 안 하는 거야. 이 사주는 배우자 자리가 축축했는데 여기는 조후가 맞고 해오 암합을 하고 있어. 암합을. 예.
그래도 남자 신금, 여, 신금이 좋잖아요.
네.
이게 그 재성 힘이 엄청 강하다고 봐, 봐야 되지 않나요?
일단 축토 위에 있고 편재니까 돈 좀 벌겠네. 예. 잘 만났네.
여자가 너무 좋은 좋다.
예. 여기는 뭐야? 인오합화도 되고 무난해.
네. 오해하고.
여기가 축축한 데 비해서 여기 같은 경우는 목화로 가지. 목화, 목화, 목화로 네 개가 짝하기 때문에. 예. 무난하네. 예. 천을귀인을 깔고 있지. 천을귀인 정해일주니까. 예. 그리고 뭐야? 배우자한테 잘해야 되겠네. 귀인이니까. 배우자한테 잘해야 돼.
네.
둘이 잘 사나 아니면 투닥투닥 거리나?
잘 살아요.
잘 살아 이렇게.
여자가 잡고 있습니다.
여자가 딱 잡지. 왼손으로 잡어. 왼손으로 가볍게 잡는다고.
그리고
예. 여긴 뭐야? 시키면 시키는 대로 잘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한 사람이 이렇게 해야 가정이 평안해. 여기는 고집이 한 고집 해지. 여기 여기 비고비 몇 프로야? 삼십오, 사십오, 오십 퍼센트니까 어, 여기는 예, 고집이 있는데 해오 암합을 하고 해오 암합을 하고 있어서 크게 뭐 고집이 있는지는 보이지는 않은데 은근한 고집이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은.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갑니다.
직장 있어요, 여자?
오른쪽.
예?
여자 직장 있어요?
예, 둘 다, 둘 다 같은 직장.
아, 같은 직장.
자, 병술년, 계사, 월, 무신일, 신유, 이십 세 여자. 예. 자, 첫 번째 궁금한 거 일 번.
우선은 이제 올해 수능을 봤는데요.
예.
합격 운 궁금하고요.
수능 합격 운.
네.
예. 스무 살이면 재수, 재수네. 반수나 재수, 반수나 스무 살이면 이제 열아홉 살이 고삼이기 때문에 올해 이천칠 년생이 주로 고삼이고 이천육 년이라는 것은 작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라는 건데, 예.
네.
자, 합격 운부터 보게 되면, 합격 운부터 보게 되면 올해가 을사년, 합격 운은 세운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월운 일지는 의미가 없어요. 예, 월운 일지는 의미가 없어. 을사를 하게 되면 을이 이사주의 정관이다. 사화는 편인이다.
운은 괜찮은데 왜? 관운이 왔기 때문에. 그런데 요놈이 방해를 해. 상관정관으로.
아,
이 무토한테는 을목이면 뭐야? 합격이야. 근데 요놈이 겐세를 나. 요, 요 상관이. 요게 이제 하나의 이제 변수가 된다. 예. 이럴 때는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수능이라는 것은 정시를 말해. 정시는 원서를 몇 개 내요?
여섯 개.
시골에서 온 사람은 여섯 개 낸다래고 도시에서 온 사람은 세 개 낸다라는데 정시는 세 개 내는 거야. 수시가 여섯 개야. 예, 여기는 수시가 아니야. 여기는 이미 정시, 수능 합격운이라는 건 정시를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재수나 반수생은 뭐야? 거의 십중팔구가 정시예요. 재수. 왜? 반수 재수한다라는 것은 내신이 비틀거린다라는 거야. 내신 성적이. 그래서 저걸 하는 건데. 그러면 정시는 상향 지원이 있고 소신 지원이 있어. 그 다음에 적정 지원이 있고 안정 지원이 있어. 안정 지원. 그러면 여기는 만일에 반수나 재수랜다. 그러면 작년에 어느 정도 레벨 대학 합격했어요? 작년에 합격 레벨이.
작년에 건대에 합격했는데, 네.
건국대. 건국대에 합격을 했다. 그러면 저게 기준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는 불수능이야. 수능이 굉장히 어려웠어. 국어도 어렵고 전부 어려웠는데, 자, 이러면 뭐야? 건국대 학교라면 레벨로 따져가지고 상향 지원. 작년에 건국대를 합격했는데 반수를 했다면 건대보다 높은 데를 지금 원한, 원하기 때문에 한 거야. 예. 그러면 건국대보다 높은 레벨이 바로 윗 레벨이 우리나라에 어느 대학이 있어? 이제 건국대 레벨은 안정이 되는 거야. 올해 재수를 했다라는 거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원래 건국대 다니다가 반수를 했다라면은 스카이도 잠정적으로 머릿속에 있긴 있어. 근데 재수를 하다 보면 현실적으로 성, 서, 한, 이 여기가 상향 소신이 되는 거야. 일단 이, 이 여기는 성서 아니 성균관대, 서강대, <clears throat> 한양대, 이화여대 정도가 이, 이, 여기에 지금 상향 소신.
서강, 한양대,
작년에 건대에 다니다가 성서한이 올해 합격하면 일단 성공한 거예요. 일단 성공한 거예요. 그래서 상향 소신이고, 그 다음에 적정은 요거보다 한 단계 레벨로 쳐주는 대학이 어느 대학이에요?
중계시.
중경.
중경외시지.
경, 외, 시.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올해 여기 합격하면은, 여기 합격하면은 그냥, 예, 일단 뭐 절반의 성공이야. 여기는 완전 성공이고, 여기 합격하면 어떻게 돼? 아파트에다 프랭카드 하나 크게 붙여야지. 예, 가문의 영광이니까. 가문의 영광이니까. 예. 그런데 올해 예를 들어서 불수능이기 때문에 언수회 중에 하나, 어, 그, 저, 저, 실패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요 바로 밑에 중경외시 밑에 어디가 있어요?
공동. 공동.
동건홍숙이 있지. 동건홍숙이. 그러니까 뭐야? 안정이라는 건 작년에 합격했는데 또 들어가면은 뭐야? 그거 지금 이제 안정이야. 그러면 여기 들어가면 재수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일, 이 번 중에서 올해 이제 원서를 어, 그, 내, 내면 되는데, 예. 아직 원서를 안 냈지. 앞으로 이제 원서를 내게 되는데, 예.
네.
지금 어디 정도를 꿈꾸고 있나? 지금 꿈꾸고 있는 대학.
사실은 연대를 목표로 하는데 지금 정관이 들어왔는데 지금 상관정관 때문에 그게 작용력이 클까요?
예. 올해 시험은 그런 대로 봤대?
그냥 예, 괜찮게 본 것 같은데 근데 또 <laughs> 그게 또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어어어.
운이 운빨이.
연고대 중에는, 연고대 중에는 연세대가 좋아.
네.
이렇게 월지가 화인 경우는 연세대가 좋고, 여기가 겨울인 경우는 고려대 목화가 용신이야.
아, 네.
여기는.
아,
예. 이럴 때는 연대나 성균관대 쪽이 좋다라고 보는 거야. 예. 안 좋은 데가 어디야? 고려대, 경희대, 단국대, 광명, 저 광운대, 이렇게 목화 용신인 대학이, 예, 고려대, 경희대, 단국대, 광운대, 이화여대, 이화여대 이런 쪽은 여기 겨울인 사람이 여기 내면 좋아. 겨울. 예, 목화용신이기 때문에. 여기가 여름인 사람은 대체적으로 연세대, 성균관대, 예, 한양대 이런 쪽이 좋고. 예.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일단은 어, 연세대를 낸다라는 거는 뭐야? 학과를 눈치작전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야. 눈치작전.
네.
예. 만약에 공대를 간다. 무, 목이 없기 때문에 이과 적성이 강하지요. 이과 적성이 강하지. 이과 적성 중에서 어, 월지가 화일 경우에는 화공, 화공이나 에이아이나 컴이나 컴퓨터나 이과 중에서 융합이 좋아요. 융합. 왜? 어차피 이, 이거는 일반 직장 들어가면 안 되고 연구원 해야 돼. 연구원.
무관이죠. 관이 없어. 식상이 강해. 상관정관. 그러니까 뭐야? 운에서 을목이나 묘목 올 때 때려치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석박사 학위를 따라. 왜? 편인, 편인, 걸록격이지요. 걸록격이야. 관이 없기 때문에 나랏밥 먹거나 큰 조직에 들어가면 좋아. 큰 조직에서 관을 씌워주면 좋아요. 예, 국책기관, 연구기관, 대학 교수나 연구원 해도 좋고, 대학 교수나 연구원 해도 좋고, 예, 만일에 약사를 해도 좋은데, 약사, 예, 이런 쪽으로. 예, 요, 요 인성은 약사를 해도 좋아. 예. 근데 대체적으로 어, 지금 어, 연고대 레벨 가려면 눈치작전으로 어, 자연과학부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자연과학부까지도 연세대를 들어가려면 자연과학부가 뭐가 있어요? 학과가.
수학, 과학.
문화지생 수학과. 예. 여기가 어, 이제 경쟁률도 낮고 허수, 실력자가 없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거야. 저 자연과학부예요. 예. 인기학과는 이제 통계나 수리통계나 아, 이런 쪽이 이제 높고, 예. 또 궁금한 거.
재물로는 괜찮은 편일까요?
여기는 능력은 있어. 이걸 보는 게 제 이걸 보서 돈복이 아니에요. 이게 이 아이의 그 돈복이야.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왜? 사유축금, 신유금, 식상이 굉장히 강해. 근데 일찍 결혼하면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강한데 사신합화 수가 아니에요. 사신합화 금이 돼. 이럴 때는 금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이 강한데 예를 들어서 상관정관이 온다. 예, 다행이네. 일찍 지내가는 게. 일찍 지내가야 돼. 이렇게 늦게 와야 돼. 예, 늦게. 예, 이렇게 상관정관은 여자 사주에. 왜? 사오십 대 상관정관이 오면 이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결혼 일찍 하면 안 돼. 결혼 일찍 하면 나이 차이가 좀 나가면 좋아. 무기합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건강상 여기 문제가 오겠지. 신장, 방광, 자궁에 문제가 온다. 네. 신장, 방광, 자궁. 그 다음에 목다금절로 디스크도 올 것이다. 협착증이라든가 관절 전문병원에 좀 미리 가서 어, 복부 초음파라든가 엠알아이를 좀 찍어봐라. 허리가 아, 이제 약하는 이게 디스크, 예, 디스크가 오는 사주가 금이 너무 강해가지고, 예,
그 원장님 그 원국하고 별개로 대운에서 저렇게 상관 정관 와도 안 좋은 위험한 거예요?
예. 여기 위아래는 괜찮은데, 요 아래는 괜찮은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되면은 안 좋아.
아, 음,
이 자체는 뭐 큰 영향이 없어. 여기하고 상관정관이 될 때, 이럴 때 여기하고 이렇게 상관정관이 될 때가 문제.
네.
예. 그러니까 뭐야? 일단은 성서한은 들어간다라고 보는 거야. 성서한이는 합격을 한다라고 보는 거야. 자, 마지막으로 갑니다. 마지막.